제가 생각했을 때는 은혜를 나누는 것만큼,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다른 사람에게 소개시켜주는 것만큼 좋은 신앙에 도움이 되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꼰대가 되시기를 바래요. 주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의 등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는 길의 빛입니다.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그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죠. 그것을 믿고 말씀 앞에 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 경험으로 삶 가운데 자신감 있게 살아갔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거라면 우리도 하나님 만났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 그리고 부활하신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이에요. 그것이 축복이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는, 매일마다 말씀 안에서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